동완과 윤아의 관계는 마치 한 겹의 얇은 유리로 이어진 듯 불안정하고 취약했다. 겉으로 보기에 두 사람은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는 이상적인 연인처럼 보였지만 그 속에는 깊은 균열이 존재하고 있었다. 특히 동완의 마음속 깊이 숨겨져 있던 비밀은 점점 더 무거운 짐이 되어 두 사람의 관계에 그림자를 드리웠다. 그는 항상 자신이 감당해야 할 비밀과 윤아에 대한 애정 사이에서 갈등하며 괴로워했고, 이로 인해 두 사람의 관계는 불안정한 균형 위에서 흔들리고 있었다. 어느 날 밤, 오랜 친구들과의 모임에서 동완은 평소와 다르게 술을 마셨다. 그는 술을 잘 마시지 않는 사람이었기에 그날의 행동은 친구들에게조차 이례적으로 비쳤다. 술기운이 그의 긴장을 풀어주자 그는 윤아에게 오랫동안 감춰왔던 비밀을 털어놓고야 말았다. 윤아, 너를 상처 주고 싶지 않아. 우리 헤어지자. 그 한마디는 단순한 이별 통보가 아니었다. 그것은 그의 마음속에 깊이 숨겨져 있던 진실이 드러나는 순간이었다. 윤아는 동완의 말을 듣고 순간적으로 굳어버렸다. 그녀의 머릿속에는 수많은 생각이 스쳐 지나갔지만 어느 하나도 명확하게 정리되지 않았다. 서로를 위해 쌓아왔던 추억과 사랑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다. 그녀의 눈에서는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렸다. 하지만 윤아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녀는 말없이 동완을 바라볼 뿐이었다. 그 눈물 속에는 단순한 슬픔을 넘어 배신감과 상실감, 그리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뒤섞여 있었다. 동완은 그녀의 눈물을 보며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는 윤아의 자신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그리고 자신 역시 그녀를 얼마나 아끼고 있는지를 잘 알고 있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 상황을 더 이상 피할 수 없었다. 그가 숨겨온 비밀은 단순한 오해나 작은 실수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더 깊고 복잡한 문제였다. 동완은 윤아과의 관계를 이어가면서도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던 것이다. 그는 그 사람에게도 감정적으로 의지하며 두 사람 사이에서 갈등을 피하기 위해 자신의 진심을 숨겨왔다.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두 사람을 동시에 품고 갈 수 없다는 걸 깨달았다. 윤아는 이 충격적인 진실 앞에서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었다. 그녀는 동완이 자신에게 거짓말을 해왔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고, 동시에 그의 행동이 자신의 잘못 때문은 아닐까 자책하기도 했다. 하지만 윤아는 단순히 피해자로 남는 것을 원치 않았다. 그녀는 눈물을 닦고 차분하게 동완에게 물었다. 왜 이제야 말하는 거야? 네가 나를 정말 생각했다면 이런 식으로 끝내지는 않았을 거야. 그녀의 목소리에는 분노와 슬픔, 그리고 마지막 남은 희망이 뒤섞여 있었다. 동완은 그녀의 말을 들으며 고개를 숙였다. 그는 자신의 잘못을 알고 있었다. 하지만 동완 역시 자신의 감정과 진실을 정리할 수 없었다. 그는 그동안 윤아과 함께했던 순간들이 진심이 아니었던 것이 아님을 강조하며 말했다. 윤아, 너를 사랑하지 않았던 건 아니야. 하지만 내 마음속 다른 부분을 무시할 수 없었어. 내가 잘못한 거 알아. 하지만 이 모든 걸 말하지 않으면 더 이상 우리 사이를 이어갈 수 없을 것 같았어.
두 사람은 그날 밤 긴 대화를 나눴다. 동완은 자신의 잘못과 감정을 솔직히 털어놓았고 윤아는 그런 그의 말을 이해하려 했다. 하지만 대화가 끝났을 때 두 사람은 더 이상 이전처럼 함께할 수 없다는 결론에 도달했다. 그들의 관계는 너무 많은 상처와 배신으로 인해 회복 불가능한 지점에 도달해 있었다. 이별 후 윤아는 오랫동안 깊은 슬픔과 혼란 속에서 시간을 보냈다. 그녀는 동완과의 관계에서 얻었던 행복과 사랑을 떠올리며 스스로를 다독였지만 동시에 그의 배신과 거짓말로 인해 상처받은 마음을 치유해야 했다. 그녀는 자신의 삶을 되찾아가기 위해 노력하며 이 경험을 통해 자신을 더 강하게 만들겠다고 다짐했다. 동완 역시 쉽지 않은 시간을 보냈다. 그는 자신의 선택으로 인해 잃어버린 것들을 되돌릴 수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며 스스로에게 솔직해지는 법을 배우기 시작했다. 그는 앞으로는 더 이상 자신과 타인을 속이지 않겠다고 결심하며 윤아에게 진심 어린 사과의 마음을 담아 편지를 썼다. 그 편지는 윤아에게 도달했지만 그녀는 더 이상 동완의 말에 연연하지 않기로 결심하고 자신의 삶에 집중했다. 이별은 두 사람 모두에게 큰 상처와 교훈을 남겼다. 하지만 그들은 각자의 삶에서 이 경험을 바탕으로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했다. 윤아는 자신의 감정을 더 단단히 지키는 법을 배웠고 동완은 진정한 사랑이란 무엇인지 다시 생각하게 되었다. 두 사람의 이야기는 비록 슬픈 결말로 끝났지만 그들의 성장을 통해 서로에게 진정한 의미를 남기게 되었다. 이후 동완과 윤아는 서로 다른 길을 걷게 되었다. 윤아는 자신의 감정을 치유하기 위해 여행을 떠났고 새로운 경험을 통해 스스로를 되찾아갔다. 그녀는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기로 결심했다. 동완 또한 자신의 행동을 후회하며 성숙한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했다. 그는 더 이상 감정을 숨기지 않고 상대방에게 진실되게 다가가기로 마음먹었다. 그들의 사랑은 끝이 났지만 그것이 남긴 흔적은 영원히 두 사람의 삶에 남아있을 것이었다.